오늘 깔 택배는 요 보넥도 이십오 년 시그깡이에요. 요거는, 이거는 그냥 운송장 가리려고 한 건데 지금 제가 감기가 걸렸기도 하고 그래서 딱히 마땅히 가릴 게 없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요거 시럽으로. 네, 지금 코맹맹이 소리가 너무 잘 나서 이렇게 시그가 왔는데 일단 바로 한번 까볼게요. 아, 이건 포카네요. 어, 이건 티켓이에요. 이거는 아마 개인 컷이 들어있는 스티커인데 이것도 개인 컷이라 오, 이건 성우가 나왔어. 그 무슨 어떤 코인으로 삼천 개 주면은 랜덤으로 뽑기 하는 게 있거든요. 거기서도 성우가 나오고 진짜 미치겠어. 이거는 달력. 달력이 미니미니라서 귀엽네요. 제 방에다가 둘 겁니다. 오, 디자인 뭐야. 이거는 잡지 이건 스티커랑 이건 뭐지? 포스터, 미니 포스터 같은 건가 봐요. 이거 뭐야? 오, 이렇게 멤버들이 직접 쓴 것도 있고 아, 너무 커서 잘 안 남기네요. 이거 한번 먼저 까볼게요. 큐알코드 봐. 와, 진짜 디자인 미쳤다. 첫 번째 포카.
너무 예뻐. <laughs> 운학이까지. 다음에 가. 성우 너무 예쁘다 이거. 귀여워. 리우, 재현이, 태산이, 이한이, 운학이. 오늘은 요 메이크스타가 와가지고 까보려고 합니다. 요 크링클 버전을 여섯 개 샀습니다. 재현이, 이한이, 성우, 운학이, 리우, 태산이 이렇게 총 여섯 명 잘 왔고요. 이건 그냥 미개봉으로 보내드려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. 근데 성우는 못 구해서 재현이랑 성우는 제가 이건 상당히 손이 급한데 이 다음에 약속이 있어가지고 첫 번째는 운학이가 나왔고요. 다 씌워주고 나중에 볼게요. 이거는 성우네요. 성우 이한이, 음, 이건 리우네요. 다음 재현이, 태산이 나왔네요. 태산이, 운학이, 재현이, 리우. 운학이가 한 장 더 나왔네요. 그리고 이한이. 그러면 이제 이렇게 네 개 해서 포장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나이스가이 나이스 버전 마스크를 <laughs> 주셨네요. 판매자분이 갑자기 알려달라고 하시길래 알려드렸는데 저는 여기 왼쪽 위랑 그리고 뒷면에 살짝 이건 뭐지? 롤 스티커네요. 이건 알코올 수압이랑 비타민, 그리고 똥매드를 넣어주셨네요. 귀여워. 오토매틱도 있네요. 근데 제가 <laughs> 똑같은 덤을 받았네요. 넣어줄게요. 이걸 제가 산 건 아니고 그 슬로건 알티가 당첨돼가지고 받은 거거든요. 리얼 케이프다. 제가 지금 요 슬로건이 있는데 다른 색으로 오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한번 했었거든요. 왜냐면 이게 핑크이다 보니까.